경찰이 강원 지역 고속도로의 과속 사고를 막기 위해 이동식 단속 장비를 줄이기로 했습니다. 운영 면에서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판단 때문인데요. 이를 카메라를 단 순찰차로 대체할 계획입니다. 정상빈 기자입니다.
곧게 뻗은 고속도로를 차량들이 질주합니다. 굽은 구간을 앞두고 있어 사고 예방을 위해 제한속도 준수가 더욱 강조됩니다. 하지만 과속 예방을 위한 단속 카메라는 항상 같은 자리에 설치되지 못합니다. 강원도 내 이동식 카메라 설치함은 칠십이 개에 이르지만 단속 카메라 수는 예산 탓에 여덟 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운전자들도 카메라함이 비었다고 판단하면 제한 속도를 지키지 않기 일쑤입니다.
거의 보면은 고정이고요. 뭐 이동하진 않고 어, 보면 카메라가 있고 없고 뭐 그 정도 차이인 것 같아요.
이동식 단속 카메라의 효율성도 문제입니다. 야간이나 비가 내리는 날에는 위반 차량의 번호판 판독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카메라 설치와 해체가 고속도로 갓길에서 이뤄지는 탓에 안전 문제도 적지 않습니다.
경찰의 인원으로서 그래도 좀 물론 그런 걸 이렇게 두려워만 해서는 안 되겠지만은 아무래도 저도 좀 국민 하나로서 좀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도 좀 있긴 있, 있, 어, 있는 편입니다.
강원경찰은 강원도 내 이동 단속함을 줄이고 과속 단속 장비가 설치된 순찰 차량을 올해 안에 석 대 추가할 계획입니다.
설치 지점에서만 속도를 줄이는 캥거루식 법규 위반과 과속 단속 이후 보상 심리로 과속하는 문제가 있었으나 탑재형 과속 장비는 언제 어디서든 과속 단속이 가능해져.
다만 순찰 차량 단속의 경우 사고 위험이 큰 지점에 대한 집중적인 예방이 쉽지 않다는 점이 부담입니다. 고속도로 내 구간 단속을 늘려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만 예산 확보 문제가 또다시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상빈입니다.